어, 옳지? 옳지, 옳지, 옳지. 아이, 잘한다. 옳지, 옳지, 옳지. 어, 옳지. 아이, 잘 닦어. 아이, 잘 닦어. 또, 옳지, 옳지. 어이구, 잘한다. 응? 옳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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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응? 희나 또 해보자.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또. 여기도 좀 닦아야 되는데. 옳지. 아, <laughs> 옳지, 잘한다. 이것도, 이것도. 엄마도 같이 닦을게. 아, 이걸, 수건도 닦을 수 있지. 밥 먹고 나면 엄마 맨날 물티슈로 이렇게 닦지, 요렇게. 응. 아. 희나 또 해볼까? 옳지, 옳지, 옳지. <laughs> 또 해볼까? 아, 아, 이렇게 할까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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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.